짜잔! 아, 난 벗은 게 더 이쁜 것 같아. 플로덩이라니요. 어머니 옷을 입었는데 플로덩이라니요. 예!
음, 그러면 대충 한 이 정도면 맞을까?
어, 샤메야.
어?
키스 갈기고 싶은데?
어, 뭐래? 비켜, 저리 비켜.
<laughs>
<laughs> 저리 비켜.
아니, 지금, 아니, 우리 보여?
<laughs> 이상한 애네. 사진, 아니, 잠깐만. 카메라를 어떻게 해야 되지?
우리 둘 다 보여?
우리 둘 다 보인다고? 나도 저기다가 해놔야겠다.
너, 너는 너 뒤에 하면 되지 않아?
아, 나는. <laughs> 아, 그래?
<laughs> 어.
그러면 나는, 난 여기다 해놔야 되나? 이렇게? 아, 잠깐만. 너무 어렵다. 근데 이러면 내가 안 보이네.
어, 나 지금 되게 섹시한데?
음, 나?
얘들아, 어때? 나.
왜 저래?
아니, <laughs> 이렇게?
미쳤나봐. 어, 됐다, 됐다. 어디가? 나 어디가? 멈출 수가 없어. 어, 잠깐만.
저기요!
나 어디가?
<laughs>
어, 됐다, 됐다. 나, 나 보이는 것 같아.
아, good, good! 어, 예!
오케이, 됐나? 얘들아, 완벽하니?
어, 됐다. Good.
오케이, 해볼까?
<laughs>
저 이거 어떻게 눌러? 어, 너 죽었다!
아! 아!
<laughs>
아! 샤메가 날 쐈어! 안 되겠다. 좀 혼나야겠어.
어? 수갑 찬 거야, 지금?
알약 먹어. 제발, 제발.
에
아! 아!
<laughs>
아, 독약 먹었어. 아!
아, 진짜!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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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! 자, 내가 너를 쏴줄게. 아니, 아니, 수갑하려고 한 게 아닌데.
어머나! 어, 또 묶였어.
아, 자꾸 섹시한 척하는 거 개킹받아. 하나도 안 섹시한데, 자꾸.
<laughs> 아, 어떡해.
그 꼬맹이가 뭐 하는 거야, 저거.
묶였어. <laughs> 샤메씨, 마지막 하실 말씀은?
마지막 할 말, 야토야, 사랑해.
어?
사랑해. 자, 하트까지 해줄게. 자, 이, 으, 으. 자, 하트, 하트, 하트 보이시나요? <laughs>
아!
바로 두 배 데미지 이벤트 들어갑니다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 실탄이라, 아니, 오호!
아! 아니, 이게 안 나온다고! 이게 말하면 이게 안 나온다고! 아, 개킹받아.
아, 예. 아, 예.
아, 왜 저래?
아, 예.
개킹받아, 진짜.
<laughs>
음, 그래요. 뭐, 야토 마음대로 합시다.
안 돼! 포기하지 마! 좀 더.
아니, <laughs> 아, 조금 더 어필해?
좀 더, 좀 더 해봐.
음, 좀 더 어필해봐? 그, 제가, <laughs> 뭐 하는데?
네. 네? 아, 계속 얘기하세요.
<clears throat> 아니, 제가 솔직히 봐드렸잖아요.
네네. 네네.
그러면은 한 번 오고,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
아, 진짜요?
음.
그러면은, 세 번 먼저 이긴 사람이 이긴 걸로 할까요?
음. 그럽시다.
제가 봐드린 거예요.
네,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나, nice, nice, nice.
아, 이번 판에서 운 좋으면 제가 이기죠? 이 한 발에 다 걸린 거 아시죠, 지금? 이 한 발이 과연
Nice! 가시고! 잘 가!
안 돼!
아. 어여. 아. <laughs>
이제까지 운이 너무 좋았어, 김샤메.
아니, 뭐지? 아, 진짜 이렇게 허무하게 끝난다고?
어예, 감사합니다.
노잼소한데요.
미션 감사합니다. 예. 그럼 나 오늘 방종할 때까지 같이 있어줘.
어, 그래? 근데 나 지금 이거 없는데 어떡해?
그 충전하면서 하면 안 돼?
나 충전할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콘센트가 밑에 있거든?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
응.
이렇게 방송을 해야 되는데 <laughs> 그게 좀 쉽지가 않네?
<laughs> 네?
음.
그러면 음...
그러면 이거 이거 말고 그냥
안 돼. 난 샤메 귀여운 걸 보고 싶단 말이야.
안 돼. 알았어. 나 가만히 있을게.
그러면 뭐 할까 얘들아? 샤메 뭐 시켜야 되지?
뭐, 뭐, 뭘 원하는데?
난 너의 귀여운 걸 보고 싶어.
귀여운 거 보고 싶다고?
응.
뭐 이런 거?
어, 귀여워.
아, 아, 아.
<laughs> 샤메 손 잡아봐도 돼?
그럼 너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
샤메씨 팬이에요.
뭐지? 왜 이러지? <laughs>
<laughs>
어? 앞머리가 만져지잖아? 너 조금만 일로 와봐. 조금만 일로 와봐. 어, 만져줘. 이거 봐. 와, 진짜 신기해.
샤메는 만져지는 데 없어?
나? 나, 어, 모르겠어.
어.
다 만져봐.
어? 그, 그건 <laughs> 좋아요, 만져지네.
<laughs> 아, 그건 좀 그래?
<laughs>
아, 저 이제 힘들어요. 집에 가도 돼요?
그래요.
<laughs>
<laughs> 가세요, 샤메씨. 가세요. 다음에 저랑 게임 한 판 해주세요.
무슨 게임 하고 싶은데?
나랑 공포게임 브이알 할래?
<laughs>
<laughs>
아, 안녕.
안녕.
빠이빠이.
다음 것도 볼 거지? 저건 안 볼 거야? 이것도 재밌어. 갈 거야? 또 안 볼 거야? 다음 영상도 봐줘. 다음 것도 봐줄 거지? 이건 안 볼 거야? 가지마. 이것도 봐. 구독, 좋아요 누르기.